안녕하세요. 저 부산에 왔거든요. 부산의 첫 끼로 제가 선택한 곳은 뭐냐면 여기 물총 칼국수입니다. 여기가 되게 맛있다 그래서 저도 처음 와봤거든요. 칼국수가 거기서 거기가 아닐까 싶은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추천을 해서 한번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물총 칼국수, 비빔칼국수, 비빔국수, 잔치국수 뭐 이렇게 된 다 먹고 싶네요, 진짜. <laughs> 예, 자 안에 들어가서 자 과연 제가 어떤 걸 시킬지 또 맛이 어떤지 또 말씀드릴게요. 자, 음식이 나왔거든요. 제가 물총칼국수하고 얼큰 어, 물총칼국수, 그다음에 계란김밥 이렇게 세 개 시켰거든요. 김치가 여기 맛있다고 굉장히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자, 과연 어, 나는 일단 얼큰 칼국수 국물을 좀 먹어보고 싶은데 국물부터 좀 먹어볼게요. 아, 칼칼 얼큰 맛있다. 음. 아, 맛있어요. 음. 달걀 김밥도 한번 좀 먹어볼게요. 와, 달걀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요. 김밥 맛? 음. 얼큰 칼국수가 진짜 칼칼한 게 되게 맛있어요. 조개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시원할 수밖에 없겠죠? 음. 아, 요거, 요거 국물 좀 한번 좀 먹어볼게요. 이거. 음. 음. 어, 이거는 그냥 해물 그 베이스라서 국물이 아주 시원해요. 음. 약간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얼큰 물총 칼국수 시키시고, 그냥 시원한 칼국수 좋아하시면 음, 그냥 이 물총 칼국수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편하게 먹을게요. 음.